레노버 Idea Tab Pro 십이 점 칠 태블릿 PC 사십이만 칠천이백 원 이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Idea Tab Pro 십이 점 칠 태블릿 PC 사십이만 칠천이백 원 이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Idea Tab Pro 십이 점 칠 태블릿 PC 사십이만 칠천이백 원 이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Idea Tab Pro 십이 점 칠 태블릿 PC 사십이만 칠천이백 원 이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Idea Tab Pro 십이 점 칠 태블릿 PC 사십이만 칠천이백 원 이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Idea Tab Pro 십이 점 칠 태블릿 PC 사십이만 칠천이백 원 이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